이천이십이 년 기준 교도소, 구치소 등의 교정시설에 수용된 인원은 약 오만 명에 달합니다. 이들은 모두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한국의 범죄자들은 교도소를 흔히 학교라는 은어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 사람과 단체 생활을 하며 사회복귀에 필요한 직업훈련을 받거나 혹은 새로운 범죄 노하우를 서로 주고받으며 공부한다는 점이 학교와 몹시 흡사한 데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교도소와 학교의 공통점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하죠. 성적이 우수할수록 더 좋은 곳으로 진학할 수 있는 학교처럼 교도소 역시 수용생활과 태도, 교육 및 작업 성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성적에 따라 더 편안한 곳으로 이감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유지하는 이유 역시도 학교와 비슷한데요. 학교가 진학이라는 목표를 통해 학생들의 학습 의욕을 높이는 한편 우수한 재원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사회에서 성공할 확률을 더욱 증대시키는 것처럼 교도소 역시 이감이라는 목표를 통해 수용자들의 협조성을 높이고 모범수들에게 여러 기술을 가르치고 면회와 통화 기회를 늘림으로써 사회에 성공적으로 복귀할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것이죠. 해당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교육이 세분화된 여러 학교들을 설립해둔 것과 같이 교도소 또한 시설 등급을 나눠 수용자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교도소 재소자들은 입소 시 범죄에 관련된 사항, 과거 범죄 내역, 도주 또는 위반 내역 등의 요소를 고려, 경비처우급 분류지표에 따른 등급을 부여받게 되는데요. 초기에 부여받은 등급에 따른 교도소에 수감된 재소자들은 형기가 일정 시점에 다다랐을 때 지표 등급 재분류 기회를 얻게 되죠. 등급에 따른 교도소 처우는 극과 극 수준으로 차이가 나 많은 재소자들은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재분류를 위해 꾹 참는가 하면 몇만 원밖에 되지 않은 월급을 받으며 공장에 꼬박꼬박 출근합니다. 더 낮은 교도소로 이감될 수 있는 점수를 채웠더라도 분란을 일으켜 징벌을 받으면 헛고생이 되는 데다 추력이라 부르는 노동을 하지 않으면 점수를 받기 불리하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등급은 한 번에 무조건 한 단계씩만 바꿀 수 있기에 기회를 놓치는 순간 몇 개월 혹은 몇 년간의 인생이 매우 고달파진다고 하죠. 지금부터는 분류 지표를 통해 각 등급에 따른 범죄자가 수감되는 교도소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삼 세 남성, 우발적으로 상대를 폭행, 초범인 점과 죄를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참작해 징역 일 년을 선고받음. 에스 원급을 받게 된 범죄자는 비교적 쾌적한 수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에스 원급을 받을 정도로 죄질이 경미한 초범은 실형 대신 집행유예나 벌금형 등을 선고받으므로 재분류를 통해 엄격히 선발된 모범수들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된 천안개방교도소와 소망교도소가 이에 해당되며 이 중 천안개방교도소는 최근 여성 수용자 시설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교도소들은 초기에 낮은 등급을 받은 재소자 중에서도 형기의 육분의 오 이상이 경과되어 곧 석방 혹은 가석방을 앞두고 있으며 수용생활 태도가 몹시 우수한 것은 물론 재범 가능성이 극히 낮은 모범수 중에 모범수들이 사회로 돌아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십일 점 구 퍼센트의 재소자들이 이 등급에 해당된다고 하죠. 에스 원급 교도소들은 나름 호화롭다고 해도 될 정도의 여러 시설과 각종 편의들을 재소자들에게 제공합니다. 천안 개방교도소의 경우에는 철창, 감시탑이 존재하지 않아 재소자들에게 사회에서 격리되었다라는 느낌을 주지 않는데요. 에스 원급 교도소에서는 깨끗한 방 안의 침대에서 잠을 잘 수도 있죠. 다른 교도소들과 달리 투명 플라스틱 격벽 등으로 가로막히지 않은 개방된 공간에서 하루 한 번 면회, 접견을 할 수도 있으며 한 달에 정해진 횟수만큼 외부인과 통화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방문을 잠궈두지 않기 때문에 시설 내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있는데요. 심지어 플라스틱 수저가 아닌 쇠로 된 수저로 식사를 하는 것이 허용되기까지 하죠. 에스 원급 교도소는 사회생활 체험관 등 각종 사회 적응시설을 통해 재소자가 형기가 끝났을 때의 준비를 차근차근 하도록 돕고 전문적인 외부 기업체를 통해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해두어 재소자들이 추후 사회 일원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십구 세 남성, 과실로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함, 초범인 점과 죄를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참작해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음. 완화 경비처우급에 해당하는 에스 투급 교도소는 제법 쾌적하면서도 편안한 생활을 재소자들에게 제공하는데요. 에스 원급만큼의 편의가 제공되진 않지만 숨통이 트일 정도의 자유 정도는 누릴 수 있죠. 여러 명의 재소자들이 함께 생활해 프라이버시가 보장되지 않는 데다 여러 분란이 발생할 수도 있는 혼거실보다 독거실의 비율이 더 높으며 재소자가 원하는 방의 종류를 고를 수 있도록 의견을 들어주기도 합니다. 방 안은 온돌이 놓여 있어 따뜻한 바닥에서 생활할 수 있고 수용동의 외벽은 담장 대신 건물로 둘러싸 심적 부담감을 덜 수 있는데요. 주기적으로 교도소 밖의 복지시설에 방문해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어 사회의 공기를 마시는 것도 가능하죠. 면회는 한 달에 여섯 번, 전화는 세 번 허용되어 외부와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직업훈련의 기회도 다양해 집중 직업교육훈련 과정을 통해 조리사 자격증 등의 취업에 필요한 기술을 손에 넣는 것도 가능한데요. 실형을 받은 초범 중에서도 교도소 내에서 사고를 일으킬 가능성과 재범을 일으킬 가능성이 비교적 낮은 과실범 혹은 경제사범 등이 이곳에 주로 수감되죠. 대표적으로는 뇌물 혐의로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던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해당됩니다. 에스 투 등급을 받은 수감자들은 가석방 대상에 오를 시기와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 역시 이백칠 일 만에 가석방으로 출소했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실형을 선고받은 정치인이나 재벌들이 가장 선호하는 등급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에스 투급 교도소로는 서울 남부교도소, 여주교도소, 영월교도소가 존재하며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의 재소자가 해당 등급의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삼십사 세 남성, 술집에서 시비가 붙은 끝에 우발적으로 테이블 위에 소주병을 사용, 상대에게 심각하고 반영구적인 상해를 입힘. 고등학생 시절부터 전과가 존재하는 전과 사범으로 집행유예 중 또다시 범죄를 저질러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던 적이 있음. 도주 우려가 있으며 죄를 반성하는 태도가 보이지 않아 징역 사 년을 선고함. 사십이 점 육 퍼센트의 재소자가 수감 중인 일반 경비 처우급 에스 쓰리급 교도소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반적인 교도소에 해당하는데요. 교도소마다 각각의 시설 차이는 존재하지만 보통 일곱 평 정도의 공간에서 일곱에서 아홉 명이 생활하는 혼거방으로 구성되어 있죠. 독거실은 집중관리 대상만이 사용 가능하며 흔히들 알고 있는 독방의 의미로 활용됩니다. 접견은 한 달에 다섯 번 가능하며 전화는 금지되는데요. 운이 좋다면 이천육 년 개소된 포항교도소와 같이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교도소에 수감될 수도 있지만 많은 에스 쓰리급 교도소는 지어진 지 오랜 시간이 경과해 재소자들에게 불쾌한 경험을 야기하죠. 공주교도소는 무려 대한제국 말기인 천구백팔 년에 개청되었으며 천구백칠십팔 년 지금의 위치로 이전되어 약 사십육 년가량이 경과한 상태입니다. 또 안양교도소는 천구백육십삼 년 지어진 이래 그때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교도소가 지어질 무렵까지만 해도 벽지에 불과했던 안양이 크게 발전하며 교도소가 도심 한복판에서도 감시탑이 적나라하게 보이는 흉물이 되어버려 주민들의 이전 요구가 빗발치고 있죠. 자신이 사는 지역에 중범죄자들이 수용되는 것을 좋아할 사람들은 없기에 교도소 이전 역시도 수많은 반대에 밀려 진전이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도소를 재건축 혹은 리모델링하는 것 또한 이전을 하지 않겠다는 뜻을 의미하기에 진행이 여의치 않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안양교도소를 포함한 에스 쓰리급 교도소들의 재소자들은 충격적일 정도로 부실하고 낙후된 시설에 등급 재분류만을 하루하루 기다리는 신세죠. 난방은 온돌 대신 복도에 비치된 라디에이터에 의지하는데 당연하게도 겨울에는 냉기를 온몸으로 감당해야만 합니다. 여름철에는 벽걸이 선풍기 몇 대로 더위를 버텨야 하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기한 이유로 교도소가 부족해 수용률이 백십 퍼센트를 돌파, 일 인당 영 점 사 평에 불과한 공간에 수용된 재소자들도 있는 실정이죠. 이는 법무부가 정한 혼거실 최소 수용 면적인 영 점 칠팔 평에 못 미치는 넓이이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에 더해 범죄자의 인권이 중요한가라는 국민 감정이 맞물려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스 쓰리급 교도소에 수감되었거나 수감된 범죄자들의 면면을 보면 굳이 돈을 들여 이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하냐라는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중고등학생들에게 추악한 행위를 저질러 전국민의 공분을 샀던 고영욱, 일명 어금니 아빠 사건으로 잘 알려져 있는 무기징역수 이영학, 이천이십삼 년 팔월 서현역에서 차량과 흉기를 이용한 무차별 살인을 벌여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최원종, 전국민을 분노에 떨게 만들었던 희대의 악마 조두순, 이들이 최대한 커다란 고통을 받으면 하는 지극히 당연한 사회적 인식은 재소자들에게 응당한 죗값을 치르게 하는 중이죠. 열악한 시설과 지독한 과밀화에 시달리는 재소자들은 예민해져 서로 싸움과 다툼을 벌이기 일쑤이며 함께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해야만 하는 교도관들 역시도 매일매일 고통을 견디고 있습니다. 삼십 세 남성, 계획적으로 타인의 가택에 침입해 흉기로 일가족을 살해 후 증거인멸을 시도, 삼 일간 도주한 끝에 검거됨. 중학교 시절 경범죄로 경찰에 입건되어 벌금형을 선고받은 후 특별한 범죄 이력은 없으나 반성은커녕 구치소에서 난동을 부리는 등 재범 가능성이 너무나 높으며 죄질이 좋지 않아 무기징역을 선고함. 가장 높은 등급에 해당되는 에스 포급 중경비 처우급 교도소는 일반적인 재소자들과 궤를 달리하는 흉악 범죄자들을 수용하기 위한 곳인데요. 전체 재소자 중 팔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들의 유형은 주로 다음과 같죠. 다수의 전과를 보유한 개선 가능성이 보이지 않은 상습 범죄자, 증거인멸, 도주, 탈옥 등을 시도해 엄중한 감시가 반드시 필요한 재소자, 타 교도소에서 심각한 불화 사태를 일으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재소자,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역대급 흉악범 중에서도 그 죄질이 극히 불량한 자. 대표적으로는 다음의 범죄자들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람을 납치하여 잔혹하게 살해한 뒤 사체를 조각낸 오원춘, 삼 년간의 스토킹으로 징역을 구형받자 앙심을 품고 계획적으로 보복살인을 한 전주환, 열세 살 여아에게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짓을 저지른 후 물탱크에 유기한 김길태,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등급의 재소자들을 수용하기 위해 지어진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 일명 청송교도소는 타국의 최고등급 교도소와 마찬가지로 여러 보안장치로 만일의 사태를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산과 강이 둘러싼 천혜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탈출 루트를 교도소 출입구로 한정하는 한편 육 미터에 육박하는 담벼락에 철조망과 센서, 적외선 감시망을 빼곡히 설치해 두었는데요. 교도관 역시 넉넉하게 배치해 두어 소요 사태 발생에 대비하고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재소자들이 집단으로 폭동을 일으켜 교도관들을 무력화하고 단체 행동을 개시한다는 최악의 사태를 저지하기 위해 교도소 근처에 주둔한 제오십 보병사단 예하 청송대대가 도사리고 있는데요. 교도관이 비상사태가 발생했음을 사단에 알리는 즉시 급파된 오 분 대기조를 뒤따라 완전 무장한 육군 한 개 대대가 교도소 내에 진입하도록 되어 있죠. 이제껏 청송교도소에서 탈옥한 사례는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으며 죄질이 불량한 자들은 이곳에서 평생을 보낼 각오를 해야만 합니다. 내부 생활 역시도 극도로 강력한 감시체계와 사회적 교류를 완전히 차단함으로써 문제 소지를 완전 봉쇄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최소한의 시설만이 갖춰진 이 평 규모의 독방에는 스물네 시간 가동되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내부에는 지옥행을 통해 감옥을 탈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옷걸이나 탁자 따위의 물건도 두지 않죠. 혹시나 재소자들이 벽을 사이에 두고 소통하는 일을 막기 위해 방 사이사이에 빈방을 두는 형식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당연하게도 전화나 면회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루 스물네 시간 중 단 한 시간만 외출이 허용되는데요. 수갑을 채워 신체를 구속한 후 두 명의 교도관을 대동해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여섯 평짜리 독실로 이동해 스트레칭 정도를 할 수 있죠. 콘크리트 벽은 결코 외부를 볼 수 없도록 높이 세워져 있으며 재소자에게 허용된 것은 오로지 하늘을 보는 것뿐입니다. 내노라 하는 흉악범들도 이곳에서는 정신 이상을 호소하며 힘겨워하기 일쑤인데요. 그러나 교도관들이 이들을 배려해줄 이유는 전혀 없죠. 물론 모든 흉악범죄자가 청송교도소에 수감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형수들은 사형 집행이 가능한 교정시설에 수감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형집행시설 점검 결과 실질적으로 사형집행이 가능한 곳이 서울구치소 한 곳이라는 것이 밝혀지며 유영철을 비롯한 사형수들이 이곳으로 이감되었죠. 과거 사형집행시설이 작동했던 구치소에서 복역 중인 사형수들 역시 순차적으로 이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점은 어떻게든 더 나은 환경을 얻어내기 위해 재소자들이 툭하면 교도관들을 고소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법적으로 규정된 최소 수용 면적을 지키지 않을 경우 재소자가 당연히 승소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교도관들을 괴롭히고 있는 판국이죠. 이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기준 재소자 일 인당 연수용비는 삼천백만 원에 도달해 일 인 가구 중위소득을 넘어선 상태이며 수많은 교도관들이 극단적 선택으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더불어 여성 범죄자의 비율이 완만히 상승하며 가뜩이나 부족한 여성 교도소의 과밀화 문제가 극히 심각해지고 있기도 한데요. 남자였다면 청송교도소에 수감되었을 범죄자도 등급 구별 없이 청주 여자교도소에 수감되기 때문에 현재 재소자들은 여섯 평 방 안에 열한 명이 누워있으면 팔다리도 펼 수 없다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고 하죠. 인천에서 초등학생을 유기한 후 끔찍한 짓을 저질러 각각 징역 이십 년과 십삼 년을 선고받은 김모양과 박모양, 가평 계곡 사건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이은해, 전 남편을 죽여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한 무기징역수 고유정, 보험금을 목적으로 가족과 지인 열한 명을 중태 사망에 빠뜨린 엄인숙, 너무나 악독한 이들이 하는 주장인 만큼 이들의 처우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이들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타인을 극심한 고통에 이르게 하고 생명이라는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기까지 한 이들이 편안함을 갈구하는 것이 과연 가당키냐 하냐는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죄질이 중하지 않은 재소자들은 앞서 설명했듯 나름 쾌적한 수감 생활을 누리는 중이기에 재소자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더더욱 요원해 보이죠. 큰 죄는 단 한 번으로 저질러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전에 범했던 죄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